자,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또 1.4%가량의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께 제가 최근에 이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자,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영상이 바로 요거. 자, 이렇게 8일 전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요때 당시에 요거 계속해서 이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8일 전이면은 제가 이제 아마 지난주 목요일인가 수요일 그때쯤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이제 주가가 좀 굉장히 많이 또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을 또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제가 여러분에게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유가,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좀 광물에 대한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제 광물이라고 한다면 이제 뭐 여러 가지 구리 등을 비롯한 우리가 사용되는 이런 뭐 비철금속, 그리고 이제 뭐 차량에 이렇게 사용되는 뭐 여러 가지 철강, 그리고 이제 그 반도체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뭐 희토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묶어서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게 사실 최근에 저는 이제 광물 쪽에다가 우리가 만약에 현물 투자를 하는 방법이 현물 투자나 선물 투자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쪽에다 투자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지금 광물 쪽이 되게 좋거든요. 일단 자, 우리나라 여러분들 요 한국 비철금속 협회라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요. 자, 이제 여러 이런 비철금속의 이제 가격이 얼마인가 <clears throat> 를 여러분들께서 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구리 가격이 벌써 이제 톤당 10,800달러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알루미늄 같은 경우도 2,850달러, 지금 뭐 아연, 납, 지금 니켈, 모든 지금 이런 비철금속의 가격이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단지 구리 혼자만 올라가는 거다라고 한다면은요, 이거는 이제 뭐 구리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구리 하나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모든 비철금속의 가격이 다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왜 그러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여러 가지 원자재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무슨 상황이다 여러분들? 바로 지금 미국에서 이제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금리 인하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어느 순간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가 어느 수준까지 내려왔습니까? 자, 지금 현재 4%까지 내려왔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5% 정도까지 있었다가 지금 4%까지 내려온 건데, 자, 이제 여기에서 최근에 나와줬었던 뭐 고용지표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자, 지금 더 추가적인 인하가 진행이 되면서 27년도에는 3.25%까지 예상이 된다라는 예상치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항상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요, 이제 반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요, 주가가 아니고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항상 원자재들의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돈의 가격이 싸지니까 그만큼 현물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원자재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지금 첫 번째 금리 인하 때문에만 하더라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여러분들 지금 IT 쪽에 대한 투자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특히나 지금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쪽에 대한 이런 지금 투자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쵸? 근데 반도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비철금속도 시작해서 희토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산업이고요. 2차전지 또한 여러분들 여러 가지 광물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니켈, 코발트, 망간, 리튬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이런 지금 여러 가지 광물의 가격들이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수요와 공급의 관계 그리고 금리 인하라는 이런 지금 두 가지의 이유 때문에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래프에 딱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회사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광물의 이런 점유율을 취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포스코홀딩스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서도 계속해서 반도체의 투자를 늘리기 위해서 희토류를 가져가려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희토류를 더 많이 구입을 해와야 되고, 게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2차전지 쪽, 우리나라의 LG 엔솔이나 삼성 SDI나 아니면 이제 SK온 같은 이런 회사들이 이런 배터리를 많이 만들려면은 이 지금 여러분들 여러 가지 뭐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뭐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뭐가 있어야 된다? 광물이 많이 필요하고, 그럼 이거를 모두 다 지금 아울러서 이제 확실하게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포스코홀딩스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는 지금 아직까지야 뭐 주가의 상승이 엄청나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회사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뒷심이 세다고 하죠. 자, 이제 2차전지 회사들, 반도체 회사들 다 올라간 다음에 그런 최종적으로 이 value chain의 가장 하단에 있으면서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가 누군가 라는 걸 시장에서 이제 딱 판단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홀딩스는요, 아직까지 여러분들 30만원대 있을 때 이건 우리가 계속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이제 포스코홀딩스 앞으로 이제 주가의 흐름이 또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요거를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11월 13일 목요일 요 로킷헬스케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로킷헬스케어라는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6.8%로 시작을 했었다가요, 장중에 28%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오늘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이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은 제가 사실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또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로킷 헬스케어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제가 분명히 아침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11월 13일 제가 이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시지 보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고요. 자, 제가 오늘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11월 12일 어제의 날짜고요. 보시다시피 세종텔레콤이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 이거 시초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도 메시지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제 어제 또 세종텔레콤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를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어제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줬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이렇게 점상까지도 만들어주는, 자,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쵸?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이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왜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리느냐, 제가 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제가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께 어떤 식으로 좀 보답을 드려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이제 자신 있어 하는 게 또 주식이고 하니까 그래, 주식으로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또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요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확실히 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에 딱 이렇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그냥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에 신청이 또 접수가 되는 거라서요. 자, 제가 이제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회신을 해드릴 겁니다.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하고 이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같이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2시 58분에 유동균 님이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유동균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거예요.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저에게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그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순차적으로 회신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텔레그램방 링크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 요번에 꼭 입장을 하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 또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포스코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 모멘텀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종목을 당연히 이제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자, 이제 갑작스럽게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이런 지금 순매수가 꾸준하게 유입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기관 투자자들이 특히나 이렇게 꾸준하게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할 때는요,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됩니다. 확실하게 대세 상승, 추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예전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보시게 되면요, 삼성전자가 주가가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게 올해 5월부터거든요. 그럼 이제 올해 5월부터 여러분들 이런 수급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5월 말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물량 매집하고 외국인들 매집하고 또 기관도 매집하면서 계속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들, 그리고 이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이런 회사들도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보시게 되면은요, 자, 이제 올해 9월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으니까 9월부터 어땠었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에 꾸준하게 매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그래도 아직까지 기관 주도의 시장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을 매집을 하기 시작을 한다? 주가가 무조건 추세 상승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 그중에서 투신과 연기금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이제 강력한 이런 자금들이 쭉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사실 지금 되게 부담 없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만큼의 그냥 분할 매수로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그럼 우리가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1차, 2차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 봐야 되겠는가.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인데요. 자, 요번에 이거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은, 자, 요번에 이거 매수하셔야 되는 이런 지금 분할 매수 타점들, 그리고 이제 목표가를 제가 다 적어 놓은 거라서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러면 나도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이렇게 걸어 놓고 있어요. 자, 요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저에게 또 신청이 접수가 되는 거고요. 제가 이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를 다 회신을 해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분석 자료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의 문제점을 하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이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코스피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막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쵸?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확실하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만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백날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소외되어 있는 이러한 지금 섹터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섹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찾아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서는요 더 이상 매수를 좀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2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2023년, 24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2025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1년에 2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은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2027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SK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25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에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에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PC나 아니면 TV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010-6492-1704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